자, 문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전에 했던 거 있었죠? 36번, 36번에 4번. 이게 여기 조합 파트 있는데 31페이지 잠깐 펴보세요. 교재 31페이지. 그 맨 밑에 보시면 2번 나오죠. 경미한 사항을 변경할 때는 총회 의결 없이 시장군수 등에게 신고하라. 나오죠, 그죠? 넘겨보세요. 그 박스에 있는 내용인데 거기 4번 지문이 바로 그 박스 안에 2번이 2번. 2번, 예. 그래서 2번하고 6번 정도 가끔 나옵니다. 2번하고 6번 정도. 그 나왔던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정리법이 굉장히 이렇게 막 광범위하게 되다 보니까 많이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39번 보겠습니다. 관리처분 계획 및 관리처분. 자, 옳은 것. 자, 찾아보겠습니다. 1번. 관리처분 계획의 인가, 일단은 책의 교재는, 일단은 관리처분 계획은 58페이지부터입니다. 1번 관리처분 계획의 인가 고시가 있을 때에는 종전토지의 임차권자는 사업시행자 동의를 받아도 종전토지를 사용할 수가 없다? 없다? 받으면 사용할 수가 있다 해야 되겠죠. 이건 뭐, 그죠? 자, 그 다음에 사업시행자의 줄 그어보세요. 사업시행자의 동의 줄 그어봐요. 그리고 저를 볼까요? 이것도 다 쓰기 많으니까 저를 봅니다. 관리처분 계획 인가받고 고시가 되면 소유권 이전 고시일까지 전부 나가! 철거해야 돼! 다 나가줘야 돼요. 이때는 사용 수익할 수가 없다. 다 나가라 그 얘기죠. 근데 두 가지에서는 사용하거나 수익할 수 있다. 첫 번째가 이거요. 사업시행자가 동의한 때. 두 번째 뭐죠? 아직 손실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요거죠. 요거. 거기 가는 거예요. 이게. 동의받으면 사용할 수가 있다.
65페이지. 65페이지 맨 밑에 있죠. 맨 밑에 쌍가로 2번부터 한 장 넘기면 그 박스 안에. 그죠? 그 박스 안에 1번. 박스 안에 1번 가지고 낸 거다. 그러니까 사용할 수가 있다. 한번 해야 되겠죠. 그리고요, 여러분들 61페이지 펴보세요. 61페이지 책에 있는 거 펴보시면 밑에 쌍가로 3번 보시면 관리처분 계획의 기준 중에 가로 1번 일반적 기준 있죠? 요거는 무조건 다 중요하다 그랬죠. 1번, 2번, 3번, 4번, 5번 요겁니다. 현재 39번의 지문 2번이 이 중에 하나예요. 이 중에 몇 번이냐면 4번이에요. 4번. 4번. 재해 또는 위생상의 위해를 방지하기 위하여 <clears throat> 토지의 규모를 조정할 특별한 필요가 있는 때에는 관리처분 계획으로 건축물의 일부와 그 건축물이 있는 대지에 공유지분을 교부할 수가 있다. 맞죠? 네, 맞고요. 그 다음에 3번 재건축 사업의 사업 시행지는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하여, 그죠? 시장군수 등의 인가는 무조건 시장군수 등입니다. 인가를 받아야 하며 중지할 때도 인가, 폐지할 때도 인가죠. 신고 아니죠. 이럴 때 4번 관리처분 재개발 사업의 관리처분은 저를 봐요. 자, 저를 봐요. 관리처분, 계획하는 관리처분은 책 봐요. 먼저 그걸 봐야 돼요. 방금 여러분들 62페이지, 63페이지 요거요. 쌍가로 4번 관리처분 요거잖아요. 그죠? 관리처분의 기준입니다. 관리처분. 그러니까 이 가로 1번이 관리처분 계획서의 방법일 때 하고 하는 일종의 주거 환경하고 재개발이라면 다 중요한데 거기 박스 안에요. 3번에 뭔 재배한다. 일단 3번 봐요. 정비구역의 토지 등 소유자에게 분양할 것. 분양할 것. 말뜻이 그죠? 분양할 것. 저를 볼까요? 관리처분은 다른 말로 하면은 분양처분이고 일종의 분양처분이에요. 분양처분. 근데 관리처분 계획이니까 관리처분. 환지계획은 환지처분. 이래 그죠? 개발법상 환지계획은 환지처분, 관리처분 계획은 관리처분이라고 그래요. 이럴 때 처분 누가 삽니까? 소유자한테.
대신에 지상권자는 안 됩니다. 이해됩니까? 지상권자는 소유자가 아니잖아요. 땅 주인도 아니고 건물 주인도 아니잖아요. 당연히 맨 끝에 뭐야? 단어가 정비구역의 토지 등 소유자에게 분양할 것, 분양자 동그라미예요. 그러면 토지 소유자에게 분양할 것 맞아요. 건물 소유자한테 분양할 것 맞아요. 지상권자에게 어떻게 분양하냐고. 그냥 세입자네. 임차인인데. 그렇죠? 그거. 일단은 그거 하나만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봐봐요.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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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9번에 4번 문제. 재개발 사업의 관리 처분은 정비구역의 지상권자에 대한 분양을 포함한다. 틀렸죠? 분양을 제외한다. 지상권자에 대한 분양은 제외한다. 그리고 하나 더 다시 교재. 바로 그 페이지 바로 밑에 가로 2번. 맨 밑에 그 2번. 가로 2번. 재건축 사업이에요. 재건 사업은 관리처분은 재건축 사업의 관리처분은 다음에 방법 따라 해라. 밑에 박스 안에 1, 2, 이건 안 중요해요. 이거 안 나와요. 시험 안 나와요. 다만 이게 나와요. 조합은 전원 동의. 뭡니까? 공산당 선거 완전히 100% 동의. 100% 동의. 전원 동의를 받아 그 기준을 따로 정하는 경우에는 그에 따른다. 즉 정리하면 전원 동의를 받아 그 기준을 따로 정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99.9도 아니고 100% 만장일치 동의인데 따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저를 봐요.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laughs> 나를 보고 대답하시겠죠. <laughs> 민주주의에서 100%가 나온다는 것은 진짜 좀 뭐라 그럴까. 말은 되겠는데 앉아가지고 그냥 반대하고 싶어도 그냥 다 같이 만장 박수 그러면 하다가도 이런 경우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만장일치죠. 전원 동의는 100% 동의니까 그에 따라라 그 말이죠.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물다. 그러니까 이 지문이 몇 번이냐? 바로 39번의 지문 5번이에요. 이 지문이. 재건축 사업의 경우에 법령상 관리처분의 기준은 원래 법령상 해야 되지만 그 말이요. 아, 박스 안에 있는 거. 조합이 조합은 전원의 동의를 받아도 따로 정할 수가 없다. 없다. 틀렸죠? 그렇죠? 전원의 동의를 받으면 그에 따른다.
그죠? 아니면 아니죠. 그에 따라 할 수 있다. 이게 맞게 되죠? 전원 동의받으면 그에 따라 할 수 있다. 없다. 틀렸습니다. 이렇게. 나도 하면서도 아유 어려운데. 그래도 지금이라도 하니까 요걸 기점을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5월, 6월 달에, 물론 다음 주 하겠지만 요약집 할 때, 7, 8월 달에 문집 할 때 효과 발휘합니다. 어쨌든 그때 처음 듣는 사람하고 이렇게 내용 설명 듣고 들은 사람은 아 하면 공부가 더 잘 돼요. 기대해 보세요.